지혜, 하루 한 줄. 10년 후 당신이 가장 후회할 것은 지금의 당신이다. 소파에 몸을 맡기고 스마트폰을 든다. 유튜브를 켠다. 하나, 둘, 셋. 어느새 3시간이 흘렀다. 무엇을 봤는지도 기억나지 않는다. 침대에 누워 SNS를 연다. 남의 일상을 보고, 남의 성공을 보고, 남의 행복을 본다. 그리고 나와 비교한다. 내일부터는 일찍 자야지. 이런 날이 일주일에 몇 번인가. 당신의 소중한 시간이 모래알처럼 빠져나가고 있다. 잡히지 않는 집중과 끝나지 않는 스크롤. 그리고 의미 없는 소비들. 그 결과는 무엇인가? 바로 당신이다. 늘지 않은 실력, 쌓이지 않은 경험, 달라지지 않은 일상. 당신의 여유 시간을 자유 시간으로 만들어라. 지금의 여유 시간을 미래의 자유 시간으로. 회사에서 월급을 받는 시간은 정해져 있다. 하지만 퇴근 후 시간을 어떻게 쓰느냐. 그것이 당신의 인생을 결정한다. 어떤 사람은 퇴근 후에도 성장한다. 어떤 사람은 퇴근 후에 정체한다. 5년 후, 10년 후, 당신은 어느 쪽이 되어 있을 것인가? 아리스토텔레스는 말했다. 진정한 배움은 강요가 아닌 자유에서 나온다. 회사에서 하는 일은 강요다. 해야 하니까 한다. 하지만 집에서 하는 일은 선택이다. 하고 싶어서 한다. 그래서 퇴근 후 시간이 더 중요하다. 그 시간이 진짜 당신을 만든다. 당신만의 문장을 만들어라. 나는 잠들기 전 30분을 독서에 쓴다. 나는 아침 일찍 일어나서 운동한다. 나는 주말마다 새로운 것을 배운다. 이런 문장 하나가 당신의 인생을 바꾼다. 문장이 행동이 되고, 행동이 습관이 되고, 습관이 성격이 되고, 성격이 운명이 된다. 가장 무서운 말이 뭔지 아는가? 시간이 없어. 이 말이다. 시간이 없는 게 아니다. 우선순위가 없는 것이다. 편안함은 하루를 지키고 노력은 평생을 지킨다.
당신의 하루를 식당이라고 생각해보라. 오전 9시부터 오후 6시까지는 영업시간이다. 손님들이 몰려온다. 주문이 쏟아지고 정신없이 바쁘다. 이게 직장 시간이다. 오후 6시 마지막 손님이 나가고 문을 닫는다. 이제 정리 시간이다. 어떤 사장은 대충 정리하고 집에 간다. 어떤 사장은 꼼꼼히 정리한다. 내일 재료를 준비하고 새로운 레시피를 개발하며 인테리어를 바꿔본다. 6개월 후, 1년 후 두 식당은 완전히 달라져 있다. 첫 식당은 그대로다. 손님도 그대로, 매출도 그대로, 사장의 실력도 그대로. 다른 식당은 변했다. 맛있는 메뉴가 늘었고 단골 손님이 생겼으며 매출도 올랐다. 사장의 실력 또한 성장하였다. 당신은 어떤 식당의 주인이 될 것인가? 당신은 어떤 인생의 주인이 될 것인가? 첫째, 작은 것부터 시작하라. 매일 2시간씩 공부하겠다. 이런 계획은 3일 만에 무너진다. 매일 10분씩 영어 단어를 외우겠다. 이런 계획은 3개월을 버틴다. 크게 시작하려고 하지 말라. 작게 시작해서 크게 키워라. 둘째, 보이는 곳에 기록하라. 달력에 동그라미를 그어라. 노트에 줄을 그어라. 애플리케이션에 체크를 해라. 눈으로 보이는 증거가 의지를 지켜준다. 셋째, 완벽을 포기하라. 오늘 못했다고 포기하지 말라. 어제 안 했다고 자책하지 말라. 중요한 건 완벽이 아니라 지속이다. 100% 완벽하게 하루 하는 것보다 50%라도 일주일 하는 게 낫다. 당신에게 질문한다. 5년 후 당신은 어떤 모습이고 싶은가? 10년 후 당신은 무엇을 하고 있고 싶은가? 그 모습은 저절로 만들어지지 않는다. 매일매일 쌓아가야 한다. 언젠가는 해야지. 이 말만큼 위험한 말이 없다. 언젠가는 오지 않는다. 오는 건 오늘뿐이다. 지금 당장 결정하라. 오늘 밤 무엇을 할 것인가? 책을 읽을 것인가? 운동을 할 것인가? 새로운 기술을 배울 것인가? 작은 한 시간이 모여 자유로운 인생을 만든다. 여유 시간의 자유가 당신 인생의 자유를 결정할 것이다. 지금 당신의 여유 시간을 자유 시간을 위해 사용하라.